안녕. 오늘 팝콘티비 저희 일 일차 탁걸 가라고 해요.
삼 대일 방송이냐는데 이거.
아, 쓰리.
아, 좀 닥쳐 너! 그러니까 이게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요 님들아, 저랑 이제 헤가랑 내기빵을 했다가 아 내가 이겼나?
이게 제가 처음에 이겼어요. 총게임을 해가지고 제가 이기고 그 소원을 못 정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한번 야추를 더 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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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 번 더 했어.
그치? 야추를 했는데 야추를 이겨가지고 얘가 <laughs> 나한테 그럼 판다티비 가라. <laughs> 네.
했는데 얘가 이제 저랑 내기빵 해서 저도 소원권이 있어서 그러면은 그 소원권으로 어 같이 가자!
그러면 같이 가자. <laughs>
해서 이제 이렇게 타 플랫폼에서 인사를 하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일 일차 역캠 가라고 합니다. 누구시죠?
예, 공팔이파입니다.
공팔파 아니잖아요. 저희 <laughs> 저희 다른 플랫폼에서 방송하면 안 되거든요.
아, 아, 저 공, 공리파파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 마맥이라고 하고요.
네, 마맥입니다.
여기 마음의 공리파파 가해라고
안녕하세요.
공리파파.
합니다.
아, 맨정신을 못했구나.
우리 앞에 널브러져 있는 것도 맨정신에 못하는 건 아니에요?
아, 여러분 제가 이제 얘 집에 왔어요. 이제 합방을 하러 하러 왔는데 얘 집에
아, 집에라니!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아니, 내가 아침에 갖고 왔어요.
오, 오.
오우야, 굉장하네.
아, 그거! <laughs>
아니 이거 상관없지. 아, 시공 걸렸지?
아, 이거 식구 인증방. 아.
이거
아야!
아니, 이건 적나라하게 보여주면 안 될걸?
아니, 이거는 좀, 어, 뭐야? 어?
아, 거봐!
백만 원.
우와! 아니, 아, 아, 주의하여 방송 진행하래.
안돼, 안돼, 안돼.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어, 정지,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 아, 제, 아, 버려, 버려, 버려.
조심할게요. 조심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선생님, 이거, 이건 괜찮나요?
괜찮다니까, 그런 거는.
얘, 얘는
이거 요술봉이라고 하면 요술봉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
마법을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그것도 아, 걸린대!
아!
아이씨, 어떻게 할 거야 너?
아, 죄송해요. 아, 성기 모양 기구.
아, 진짜.
모양 아니지 않아요? 저렇게 생긴 조시 어디 있어?
뭐 어디가 어떻게 알아? 아니, 있을 수도 있지.
너가 다 봤어?
안에 핑크색 어딨냐고!
그냥 맥맞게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조시! <laughs>
하, 내가 살면서 이런 것까지 하게 될 줄 몰랐는데 거두절미하고 빨리 컨텐츠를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이. <clears throat>
그럼 오늘은 저희 뭐 하는 건데 정확히?
자, 오늘 제가 아침에 얘네들이 오기 전에 이제 친구가 성인용품점 사장님이세요. 그래가지고 그 사장님께서 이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이거를 저희가 오늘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아니. 아, 성기처럼 생긴 거는 불가하다고. 그럼 이거는 되는 건가? 이런 거는?
이거는 뭐 설마 뭐 처럼 생겼다고 안 된다고 하진 않겠지?
아니, 뭐, 세상에 이렇게 생긴 불 있어 미친아.
<laughs> 저렇게 생긴 어딨어?
있어!
없어. 저렇게 생긴 어딨어? 조세
나!
아이, 그러니까 이게 닮은 것도 안 돼. 그냥 성인 기구 자체가 안 되나 봐.
가지고 행동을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면은 다른 용도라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면 되는 거잖아.
정도로.
그러니까 아씨, 아 안마 안마기기야, 안마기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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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마, 안마기기, 안마기기, 안마기기야.
안마기, 안마기. 아 어깨가 어깨가 져가지고. 이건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
아, 전화기? 저, 전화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전화기고요.
여, 여보세요?
텀블러임.
텀블러인데 이제 제가 이제 따뜻한 거 마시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히팅 기능이 있거든요.
아,
히팅 기능 한번 켜보세요.
아, 너 텀블러 맛깔난 거 쓴다. 그리고 이제 위에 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아, 이게 텀블러 요즘 달고나, 달고나, <laughs> 달고나 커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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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싱, 믹싱하는 거 알지?
그치, 달고나 커피 많이 마시잖아요, 다들.
어. 저희 이제 뭐 할까요? 혹시 보고 싶은 거?
<laughs> 보고 싶.
신음 소리 몇 개?
<laughs> 아니, 저희 신음소리는 백 개부터 가능한데.
뭐 X는 소리야!
누구 마음대로 몇 개야.
<laughs> 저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 지금 <laughs> 아 씨발 야! 치워! 맥만 던져, 맥만 던져.
아,
어, 맥만 머리 위에 던져.
보여주세요. 빨간색 하트님 하트 백 개 감사합니다.
맥마해?
어서 신음 해주세요.
어이.
아니야, 맥마 저거 신음 소리 하지.
누가 낼까요? 아, 공팔.
자, 우리 컨텐츠 <laughs> 질문을 해서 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아, 뭘 돈 주는데 신음을 안 해야 이 씨발 그냥.
왜? 여기 판다야!
아! 됐지? 내 신음 소리는 그래. 성인 질문.
커플 젠가 질문 리스트. 별로 안 센데?
가장 기억에 남는 관계는? 맥마씨? 가장 기억에 남는 관계는 어떤 거죠?
일단 진행자부터 해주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셋 다 아다 아님?
너도임?
너도?
너도임?
너도임?
여기 질문이 안 될 것 같은데?
야, 우리 삼아다네.
우리 뭐 뽀로로 티비 같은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럼 이런 거 하죠. 스킨십을 받았을 때 가장 좋았던 거.
아니 근데 너희들 스킨십은 어디까지 가봤어? 냉정하게 솔직하게 얘기하자. 아니 스킨십 어디까지 해봤어?
나부터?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키스?
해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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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니가?
네가?
너 키스를?
아?
마음에 깨봤어?
마음에 해봤어?
아니 뽀뽀로 하자, 뽀뽀.
아니 근데 나 진짜 얘가 키스랑 뽀뽀랑 구분 못할 것 같기는 해.
어.
혀 넣었어 안 넣었어?
어?
혀 넣었어 안 넣었어?
그거 모르지. 기억이 안 나네.
어허. 아니 본인 어디까지 해봤어요?
본인은요?
사실 저는 좀 생각보다 빠꾸 없었던 시절이 있거든요. 스무 살 때. 이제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가지고 술 취한 채로 내가 키스 갈기고 바지에 손을 이렇게 딱 넣었는데 이 씨발년이 이러는 거야.
음. 죄송한데 그거 고소 먹어도 할 말 없는 행동인 거 아시죠?
<laughs>
본인 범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아, 그런가?
아이 그죠.
아, 근데 내가 그때 좋아해가지고 구글에다가 쳐봤는데 좋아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하면 관계가 발전될 수 있을까요?
음.
하는데 <laughs> 여자 쪽에서 적극적으로 나가야 관계가 발전될 수 있다.
아니 적극적으로 씨발 이거 뭔데 병신아.
너무 적극적, 그건 적극적인 게 아니라 성추행이잖아.
난 아무것도 안 해봤어.
아이씨.
이미지 지켜. 공팔이파 이미지 지켜. 씨. 이 더러운. 나 니들하고 합방하고 있는지 몰랐어, 이 더러운 새끼들. 야, 이제 폴리스분 가셨나봐.
천팔백 원? 어, 나 그럼 하나만 더 갖고 갈게.
아빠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어, 뭐가 또 있어?
오.
이거는 내가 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던 거.
팬한테?
팬한테? 팬한테?
아, <laughs>
아파 씨.
아, 왜 이렇게 아파?
아프다니까. 아니 이게 살에 딱 착 하고 감기면은 좀 따가워. 아니 허벅지 대봐.
아, 따가!
어, 개 따가워.
아, 따가! 따가!
야, 오늘 컨텐츠 재밌다. 어.
아, 근데 그거는 내가 <laughs> 방송에서 한번 찬 적이 있어가지고 좀 더러워.
이걸?
오늘 마무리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 것 같아. 한 명씩 돌아가면서 혼자 앉아서 카메라에 대고 후기 말하기 하자. 오늘 느꼈던 감정과 이런 거에 대해서.
컨텐츠 끝난 거면 전 나가볼게요.
맥마부터 하자. 나 나갈래.
나?
빠져있을.
아니 어차피 어차피 영상에 나는 안 나오잖아.
나 나가 있을래.
난 말할 필요가 없, 말할 필요가 없어.
아, 하라고 하라고.
<laughs> 아, 원래 방송할 생각 없었는데 끌려와가지고 방송에서 좋고요. 다음부터는 절대 캠방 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형.
마, 마지막은
그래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공팔이팔입니다. 지금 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헤가랑은 아마 오늘 이후로는 안 보지 않을까, 안 봐도 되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여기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일 일차 역캠으로 방송했던 가희라고 합니다. 오늘 방송 어땠냐면 너무 막, 어, 도키도키하네요.
보여주세요. 빨간색 하트님.
무슨 일이시죠?
아니 그냥 구경하려고요.
왜 구경을 해요?
아, 얘기해주세요 계속.
이거 방송해야죠.
하세요. 야, 마지막 우리 터뜨리고 와.
아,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좀 해보고 싶었던 게 있거든요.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Show you. Oh no.